스폰지밥 쓰리디. 와! 아이고 깜짝이야. 어? 빔, 야, 오늘 무슨 요일이냐? 월요일, 씨, 월요일. 월요일 싫어. 최고로 싫어. 어차피 일 안 하는데 열심히 안 할 거야. 오 싫어. 월요일 싫어. 부르지마 핑핑아. 음치 핑핑. 어, 월요일, 월요일, 월요일 싫어. 월요일이 좋았어. 난리 떠는 멍청이. 이 세상엔 너뿐일 거야. 월요일 싫어. 오 좋아. 진짜 맛없는 날이야. 제발 해. 냠냠 게살 보고 넌 돈 내놔. 오예 훔치자. 내 뱃살아. 오 좋아. 월요일 싫어. 월요일 싫어. 월요일 싫어. 어제는 일요일 다시 돌아가고 싶다. 오 싫어. 월요일 싫어. 꺼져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.